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갈릴리 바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겠는데, 먼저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비에스에서 만든 영상입니다.
이천 년 전 열여섯 개의 항구가 있던 갈릴리 호수.
저기 그 막달라가 예전에는 어, 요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으면 전부 다 막달라로 가져왔어요.
물고기를 염장 처리하던 막달라. 지금도 제법 큰 마을이 형성돼 있다. 갈릴리 호수 옆에 위치한 전시관. 이천 년 전 사용하던 배가 전시돼 있다. 예수님께서 풍랑 중 갈릴리 호수를 건너실 때 타신 배. 배를 타고 호수로 나갔다. 베드로가 생각난다. 믿음으로 던진 그물로 백쉰세 마리의 물고기를 잡았지만 풍랑에는 두려움을 느꼈던 젊은 어부 베드로.
그래서 이 갈릴리 호수 주변에 이, 이 여러 개의 그 골짜기에서 바람이 이렇게 몰려 들어오는데 보통 저녁 시간에 이게 몰려 들어옵니다. 아침에는 어, 이 호수 물에서 육지로 바람이 움직이고요. 그다음에 해가 지고 나서 어, 나중에 저녁 때가 되면 위쪽에서 산 쪽에서 물로 이렇게 그 바람이 밀어치게 들어오게 되는데, 우기 때가 되면 그 온도차가 좀 더 훨씬 더 커져요. 십 년 더 됐죠. 한 십오 년 전쯤에 이곳 갈릴리 호수에서 아주 큰 파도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배가 어, 백 명이 넘게 탈 수 있는 배인데 이런 배들이 전부 다 좌초가 됐어요.
젊은 어부 베드로, 거칠 것이 없는 삶이었다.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러나 그 밤 풍랑 앞에서 베드로는 무너진다.
저도 배를, 이런 큰 배를 탔었는데 아침에 일찍 탔었거든요. 흐린 날 아침에 일찍 탔었는데 배가 아주 바이킹 치듯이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이 풍랑 속, 그 풍랑을 만났을 때 그 두려움을 점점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바로 그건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라, 그 밤 한밤중에 오라 그러니까 밤중에 가장 그 파도가 셀 때인데, 그 물결이 셀 때인데, 예수님이 오라 그런다고 그래서 발을, 우리가 보통 베드로에 대해서 믿음이 없다, 어?
예. 음.
믿음이 없다 이렇게 단순하게 뭐 의심했다 이렇게만 얘기하는데, 그 풍랑의 위험을 알고 있는 베드로가 예수님이 오라고 그런다고 그래서 발길을 내디뎠다는 건 아니, 이건 굉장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베드로에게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건, 베드로의 신앙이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한 믿음을 갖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떤 초자연적인 사건 여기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느냐.
우리의 신앙생활도 물 위를 걷는 베드로와 같이 수많은 위험을 만날 수 있다. 오직 물 위를 안전하게 걷는 것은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뿐이다.
갈릴리에서의 풍랑은 예나 지금이나 예상할 수 있는 일입니다. 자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 속에서의 풍랑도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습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갈릴리의 풍랑에서 베드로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 주님만 바라보고 온전히 주님만 신뢰하고 주님께 순종하며 나갔을 때 풍랑 속에서 구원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말씀 의지하고 주님 붙들고 나갈 때, 그럴 때 우리 인생의 풍랑도 찻잔 속의 물결처럼 아주 작아질 수 있지 않겠는가.
물에 빠지는 실수, 예수를 부인하는 삶. 베드로는 수많은 실수를 반복하며 과거 어부의 삶으로 되돌아갔다. 부활의 주님은 다시 찾아오셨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다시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난다. 그것이 베드로의 장점이자 주님께서 베드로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아닐까.
네, 이, 이 갈릴리 바다 혹은 갈릴리 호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아주 뭐 젖줄과 같은 그런 생명의 호수입니다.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호수죠. 기노사르라고 하면서 이 호수의 모양이 수금과 비슷해서 붙여진 그런 이름이라고 합니다. 저 위에 헬몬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이 갈릴리 호수에 모여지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쭉 내려오는 강이 사해바다까지 흘러가는 요단강을 이루게 되죠. 구약에서는 긴네렛 또는 긴네롯 이렇게 민수기 삼십사 장 또 여호수아 십이 장 삼 절에 불려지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이 갈릴리에 대한 이름은 여러 이름이 많이 있어요. 긴네렛, 긴노롯 또는 게네사렛 또는 갈릴리 혹은 디베랴, 여러 이름으로 붙여지게 되죠. 호수의 북서안에 있는 게네사렛 땅에서 이름을 따가지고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부르고, 또 이 갈릴리 호수 옆에는 디베랴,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황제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도시의 이름을 따서 디베랴 바다라고 그렇게 불려지기도 합니다. 조금 더 확대된 갈릴리 호수의 예, 사진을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갈릴리 바다는요, 이 세로가 이십일 킬로미터, 그 다음에 가로는 넓은 데는 십이 킬로미터, 또 조금 좁은 데는 팔 킬로미터 그렇게 돼 있고, 그 주변의 마을들을 쭉 보면은 이쪽에 오른쪽에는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이 있고, 저 위에는 벳새다, 조금 왼쪽으로 내려오면서 가버나움, 게네사렛, 또 나사렛 쪽에 옆으로 나사렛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막달라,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티베리아, 그런 도시들이 이 갈릴리 호수를 주변으로 해서 쭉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백사십사 제곱킬로미터, 물이 많을 때는 백육십육 제곱킬로미터가 되는 그런 것이고, 이 해면의 높이가 지중해 바다의 높이보다 약 이백십이 미터 더 낮아요. 바다보다 낮은 그런 호수죠.
수면은 오십 미터를 넘지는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저 위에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찬 바람과 또 지중해 쪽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이 서로 만나서 아까도 동영상에 본 것처럼 주로 저녁 시간에는 막 풍랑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변화무쌍한 그런 곳이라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넓은 호수라서 바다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화산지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동쪽의 산악지와 또 서북 지역은 용암층, 현무암으로 차 있습니다. 동쪽 호안은 단해가 되어서 험하고, 아까 산이 이렇게 높은 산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동북쪽 구석에는 광야가 있고 거기에 벳새다의 성읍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안은 여러 산이 원형 연기장의 모습을 이루고 또 비옥한 평야가 펼쳐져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호반에는 예수님께서 전도 활동의 본거지로 삼았던 잘 아시는 가버나움 비롯해서 여러 도시들이 있고요. 디베랴 남쪽에는 유황온천이 옛날부터 유명한데 이 갈릴리 호수 안에서도 지금도 용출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자, 갈릴리 호수의 모습, 아주 아름다운 호수죠. 제가 이 갈릴리 호수변에 있는 그 키부츠에서 하룻밤을 잔 적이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나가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굿모닝 <laughs> 그런 인사가 그냥 나오는 아주 그런 아름다운 잔잔한 호수의 모습을 보면서 아침에 깊이 묵상했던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갈릴리 호수에서 바라본 게네사렛 지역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갈릴리 호수에서 바라본 벳새다 지역의 모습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바라본 디베랴 지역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호수를 배로 건너셨죠. 이 호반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하시고 또 생명의 양식을 주셨습니다. 이 호수에는 베드로 고기라고 불려지는 물고기가 살고 있어요. 도미같이 생긴 건데 거기 지금 옛날 그대로 복원했다고 하는 목선인 그 유람선이 있습니다. 아까 동영상에도 보았죠. 한 백여 명이 탈 수 있는 이런 나무로 된 배가 있는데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호수에서 잡을 수 있는 베드로 고기, 꼭 도미 비슷하게 생긴 그런 고기가 있는데 갈릴리 호수에서 선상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 꼭 이 고기로 점심을 먹게 되죠. 그렇게 뭐 맛있는 그런 고기 <laughs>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기서는 꼭 이 고기를 먹게 됩니다. 자, 이갈 엘론 박물관에 갈릴리의 조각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링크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 바다의 그 밑, 밑바닥 있죠. 거기를 조사를 하게 됐는데 로마 시대의 도로와 또 침몰선 안에서 포도주 단지, 돌닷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됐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아주 극심한 가뭄이 들어서 갈릴리 호수의 해수면이 아주 그 낮아진 때에 키부츠 기노사르에 살던 한 형제가 갈릴리의 배 한 척을 발견하게 됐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배가 주전 일 세기에서 주후 일 세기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선원의 수를 볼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용했던 그런 종류의 배라고 여겨집니다. 이 배는 이갈 엘론 그 박물관에 영구 보존되어 있는데 이 배는 해저 침전물 가운데 파묻혀 있었는데 이 침전물에 의해서 오히려 그 긴 세월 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보호가 되어 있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고고학 당국은 많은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으로 놀라운 십일 일간의 발굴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갈 엘론 박물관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제 그 앞에 이런 간판이 있고요. 그 박물관 입구는 이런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발굴자들은 오래돼서 부서지고 물에 흠뻑 젖은 그런 배를 유리 섬유와 폴리우레탄 거품을 보호 피막으로 감싼 뒤에 물에 띄워서 성공적으로 그 이갈 알론 센터 근처로 옮겨왔다고 합니다. 특수 제작된 물탱크에 넣은 후에 십일 년간 아주 주의 깊게 보존하면서 건조 작업을 했습니다. 온도 조절로 보존할 수 있는 전시관에 보관해서 일반인에게 공개를 했는데 배의 길이는 팔 점 이 미터, 폭은 이 점 삼 미터, 높이는 일 점 이 미터의 크기로 아주 전형적인 지중해식 배라고 그럽니다.
이 배는 여러 차례 소재가 다른 나무를 사용해서 수리를 했습니다. 선체에서 열두 종류의 나무들을 볼 수 있는 것으로 판단할 때 이 배는 대단히 오랜 기간 동안 사용된 것으로, 가난한 어부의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배로 여겨지는 그 시대에 사용되었던 것으로 보여지는 배를 이렇게 호수 밑에서부터 인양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보호 피막으로 감싼 배의 일부의 모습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호 피막으로 그 나무를 잘 감싸가지고 그 당시에 배 인양된 배의 일부가 아까 동영상에도 봤죠. 일부분이긴 하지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그렇게 되고, 예. 그 다음에 예수님 당시에 배의 모형을, 이런 모형의 배를 탔을 것이다, 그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배가 발견된 당시에 그 배 속에서 나온 물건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거의 삼천 미터 가까이 되는 높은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끊임없이 흘러서 사해바다까지 계속 흘러가게 됩니다. 이 갈릴리는 사실 신약 성경에서 많이 등장하는 그런 곳이죠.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 고기 잡던 한 어부 베드로와 안드레, 이런 어부를 주님께서 부르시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죠. 어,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을 때 실패한 거죠. 그때 주님께서 다가오셔서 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라. 사실 배 고기 잡는 일은 베드로가 전문가거든요. 그런데 전혀 전문성이 없는 예수님이 그물을 내리라고 그럴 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물을 내릴 때 그냥 고기를 많이 잡아서 두 배에 잠기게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은 고기를 잡게 되죠.
실패한 제자를 주님께서 부르셔서 그에게 사명을 맡겨주시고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여러 가지 이적을 보여주시고 훈련시켜서 제자로 만들어주셨는데, 베드로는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떠나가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를 다시 만나주신 그런 예수님, 갈릴리 호수에서 또 만나주시죠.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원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하시면서 주님이 물으시는 유명한 질문이 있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그런 질문을 세 번씩이나 던지십니다. 형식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거지만, 한편으로 볼 때는 그 질문 가운데는 내가 너를 이처럼 사랑한다, 예수님의 제자에 대한 사랑의 고백으로 들려지기도 합니다. 나는 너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너도 여전히 아직 나를 사랑하냐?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냐? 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희랍어 원문으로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 질문한 것은 아가파오 하느냐? 내가 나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으로, 절대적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런 질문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나는 아가파오는 못합니다. 나는 필레오, 친구 간의 우정 같은 그런 사랑을 제가 주님께 하고 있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럴 때 베드로는 필레오라고 고백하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네가 나를 필레오 한다 그러는데 너 정말 그 필레오라도 날 정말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베드로가 두려운 마음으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이 갈릴리 호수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갈릴리 호수는 예수님이 풍랑 위를 걸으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그랬던 놀라운 기적도 일어나게 됐고, 그 갈릴리 호수의 배에 예수님께서 서셔서 많은 그, 어, 그 해변가에 사람들이 많은 무리들이 있을 때 그 배 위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진리를 선포하셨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이 갈릴리 호수에서 주로 배를 타고 그 안에서 성찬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묵상하면서 그런 은혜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이적과 그보다 더 깊은 그리스도의 사랑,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축복의 호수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렇게 바울 사도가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도 끊을 수 없다. 예수님의 사랑이 그렇게 쉽게 끊어지는 것이 아니다. 목숨 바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사랑은 영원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설사 우리가 힘이 없어서 예수님의 손을 놓칠지 몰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꽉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바다 위로 걸어 오시는 예수님 보면서 정말 주님이시면 나로 하여금 오게 하십시오. 그럴 때 주님께서 오라 그러니까 풍랑이 일어나는 그런 바닷속에 이 베드로가 발을 내딛죠. 주님 보고 걸어갑니다. 그러다가 바람과 파도를 보고 의심이 일어나서 물속에 빠져들게 될 때 주님이 어떻게 하시죠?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의 손을 붙잡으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했느냐. 그렇지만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아 주셨다고 하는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우리는 때로 의심하고 그래서 물속에 빠져드는 실패를 할지라도 내팽개쳐버리지 않고 그냥 물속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야, 믿음이 적은 베드로야, 너 왜 의심했느냐 이러는 게 아니에요.
손을 붙잡아 주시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우리가 물속에 빠지는 실수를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즉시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은 더디지 않습니다. 늦지 않습니다. 시기적절하게 곧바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톨스토이의 세 가지 질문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짧은 글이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인생의 질문 세 가지. 첫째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 둘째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셋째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그렇게 질문합니다. 뭐라고 대답합니까? 첫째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가 언제인가? 언제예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중요하죠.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렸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어요. 언제나 우리는 지금이라는 순간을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지금 당신이 만나고 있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디 멀리 있는 딴 사람이 아니고. 그 다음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그럴 때 지금 내 옆에, 내 가까이 있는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우리들도 이 톨스토이의 지혜로운 질문과 대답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여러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의 사랑은 영원하다, 절대로 끊을, 끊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사랑 받았으니 우리들도 이제 지금 내 옆에 내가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 사람을 사랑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오늘도 기도하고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